그 다음에 책망과 교정은 같이 묶어져 있죠. 책망과 교정을 통해서 우리를 의로 교육하십니다. 자, 구원받은 사람은 지옥 가는 멸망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책망하고 징계하시는 건 있다, 그 말이에요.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가 바라고, 잘 되길 바라고 어릴 적에요, 잘못 갈 때는요 매도 되잖아요. 그리고 심하게 나무라기도 하지 않습니까? 왜? 미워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랑하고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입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인데, 내가 사랑하는 자, 자, 주님이 사랑하는 자가 누구겠어요? 특별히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그러나 구원받지 않은 불신자를 사랑하는 것은 불쌍해서 사랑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특별한 사랑이에요. 그 사랑은 다릅니다. 어떤 한 사람이 길을 가다가요, 추운 겨울에 거지가 앉아서 적선하는 걸 보고 남루한 옷을 입고, 그리고 발은 부르트고, 그리고 파란 적은 없고, 그런 그 거지를 봤을 때 참 주고 싶은 동정심이 생겨서 지갑을 꺼내서 만 원을 주든 뭐 몇천 원을 주든 주는 것은요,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집에서 자기가 낳고 기르는 자녀에게 사랑을 베푸는 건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하나님이 지옥 갈 사람을 사랑하는 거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거하고는 그 사랑의 종류가 다릅니다. 특별히 여기 주님이 사랑하는 자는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예, 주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책망하시고 징계하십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요, 연약한 육체 죄성이 있어요. 그리고 죄성을 갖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삶 속에 이런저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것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삶 속에 많이 나와요. 이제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연히 형제 자매들 속에서 우리는 책망받고 징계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칭찬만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칭찬으로도 시련합니다. 그 사람을 교만한지 어떤지 하나님이 저울질 해보시기도 하세요.
칭찬만 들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받는 것도 즐거워해야 돼요. 교회 안에서 형제 자매들이 정말 충성된 마음으로 나를 권고하고 책망해 주는 것도 기쁘게 받을 수 있는 마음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의로 교육이 돼요. 그래야 내 삶에 잘못된 것이 교정이 돼요. 칭찬만 듣기를 원하는 사람은 삶이 교정되지 않습니다. 책망과 바르게 함과 연결돼 있어요. 여기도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한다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 히브리서 십이 장에도 징계 얘기하면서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한다는 걸 아주 특별히 강조를 해놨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자, 여기 오 절에 보면 아들들에게, 그리고 여기 육 절에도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세요. 왜 징계를 받습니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데, 피 흘린다는 건 뭐죠? 피가 생명입니다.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죄와 싸워야 되는데 우리는 연약하다 보니까 자꾸 죄와 싸우대요. 피 흘리기까지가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자꾸 타협을 해요. 자꾸 타협을 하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가 내려오는 겁니다. 사랑하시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근데 이 책망과 징계받을 적에 양극단을 조심하라 그랬어요. 첫 번째는 경히 여기지도 말고, 두 번째는 낙심하지 말라 그랬어요. 경히 여기는 것과 낙심은 두 가지 양극단이잖아요. 경히 여기는 건 뭡니까? 부모가 자녀를 잘못하면은 벌 준다고 하는데요. 자녀 입장에서 아이, 벌 주려면 주세요. 때려보려면 때려보세요. 이 경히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신다고 하는데 아이, 까짓 거 징계 받아보지 뭐. 그 경히 여기는 거예요. 낙심하는 건 뭘까요? 부모가 사랑해서 잘 되기를 바라고 때렸어요. 그러면 사랑에 맨 줄 알아야 되는데 부모가 자기를 미워하는 줄 알고 방 안에 들어가서 맨날 며칠 문 잠그고 안 나와요. 밥도 안 먹어요. 그 낙심하는 거죠.
양극단을 주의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의 책망과 징계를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구 절, 구 절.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자, 육체의 아버지가 징계해도 사랑의 매니까 공경하는 것처럼, 자, 하나님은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징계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더욱 공경하고 복종하는 게 맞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결과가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이 주어지죠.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고침을 받게 하라 그러잖아요. 어그러진 것이 있는 거예요. 어그러진 걸 책망과 징계를 통해서 고침을 받는 거예요. 고침을 받은 결과는 십일 절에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죠. 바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책망과 바르게 함, 그걸 통해서 우리를 의로 하나님이 교훈을 하십니다. 자, 우린 여기서 하나 생각해야 됩니다. 책망받는 거 좋아하실 분은 아무도 없죠. 그 책망을 정말 기쁘게 즐겁게 받아들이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든 아니면요, 말씀을 통해 아니면 형제 자매의 책망을 받든 간에 즐겁고 기쁘게 받을 수 있는 마음의 훈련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왜요? 그게 우리 유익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책망을 받지 않는 사람은요, 거만한 사람입니다. 잠언 구 장, 잠언 구 장, 잠언 구 장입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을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자, 책망을 했는데 책망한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책망을 받지 않는 거고 그가 거만하다는 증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형제 자매들이 형제 자매님들을 너무 쉽게 책망을 하고 너무 쉽게 권면하는 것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그 형제 자매의 유익을 위해서 좀 조심스럽게 어렵게 정중하게 부탁을 해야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 책망하는 그리고 권고하는 그것을 그 사람을 미워한다면 그는 거만한 자다라는 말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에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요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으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친구의 충성된 권고, 친구의 정말 통책, 그 정말 그 친구가 잘 되기를 바라고 마음에 큰 어떤 그 친구가 잘못감으로 인해서 마음의 고통을 느끼는 심정으로 정말 충성된 권고를 했을 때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받는 사람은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일어서지 못하리라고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 말씀했죠. 자주 책망을 받는데 말씀을 통해서 또 형제 자매의 교제 속에서 형제 자매의 권고를 받는데 그걸 무시하고 계속 고집부리고 그 길을 가면요, 각오해야 됩니다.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일어서지 못하리라. 문제가 몇 번까지는 괜찮을 수 있지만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형제 자매를 통해서 나를 책망하신 것이면 어쩌실랍니까? 그래도 안 받으실래요? 다윗은요, 범죄했지만 다윗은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말도 안 되는 죄를 지었어요. 우리아의 아내를 취했죠. 우리아를 전쟁터 내보내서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 그 우리아의 손에요, 전쟁터 맨 앞에 내보내서 그래서 죽는데 내버려두라는 그걸 우리아는 모르고 다윗의 준 걸 충성스럽게 그걸 갖다가 자기 장군에게 줬어요. 결국은 살인교사죄를 지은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단 선지자를 하나님이 세워서 다윗을 책망했을 때요, 다윗은 탁 꼬꾸라졌잖아요. 다윗은 정말 그런 의미에서 자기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에, 책망과 징계를 받을 수 있는 훌륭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이 끝까지 썼잖아요. 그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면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냈잖아요.
비유를 보면 이런 비유를 들었어요. 음, 자, 어떤 마을에 부자가 있습니다. 부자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양도 많고 소도 많고 뭐 염소도 많고 짐승도 많고 모든 것을 가졌는데, 자, 그 마을에 어떤 가난한 사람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은 암양 새끼 딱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양 새끼하고 같이 눕기도 하고 음식도 같이 먹고 그 집에 자녀하고 같이 자고, 그래서 그 집에 딸처럼 됐습니다. 근데 그 마을에 어떤 손님이 들어왔는데 그 부자가 자기 집에 풍족한 것 가운데서 대접을 안 하고 그 가난한 사람의 것을 뺏어가지고 대접했습니다. 왕이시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윗이 뭐라 그랬어요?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죽어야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뺏었으니까 율법의 네 배 보상하라 그랬죠. 율법의 말씀을 딱 기억해냈어요. 네 배 보상해야 될 거다. 사 배나 갚아줘야 될 거야. 나단 선지자 뭐라 그랬어요? 당신이 그 사람이라고. 야, 선지자도 참 담대하죠. 당신이 그 사람이라고. 다윗도 훌륭합니다. 다윗도요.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갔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그 다윗도 훌륭해요. 다윗도요, 탁 꼬꾸라졌어요. 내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역대, 역대하 십오 장 십육 장에 보면 아사왕이 나와요. 사십일 년 통치했어요. 근데 삼십오 년까지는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그래서 구스의 백만 대군이 쳐들어왔는데 하나님이 함께해서 싸워서 이기게 해줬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 말년 오 년은 없었으면 좋을 뻔했습니다. 마지막 오 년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북이스라엘이 침략을 아람을 의지해서 이스라엘 땅에 있는 어떤 그문을 취해가지고 그 아람에게 보내서 아람에게 도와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책망을 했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백만 대군도 이기게 해줬는데 왜 하나님 의지 안 하고 아람을 의지합니까? 왕이 그것 때문에 왕의 나머지 생애 속에 계속 전쟁이 있을 겁니다. 아사가요, 화가 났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선견자를 옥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왕임에도 불구하고 꼬꾸라지는 사람도 있고, 왕이라는 그 지위를 이용해서 선지자가 담대하게 책망할 때 그 선지자를 핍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훌륭한 사람은 책망을 그대로 받는 사람일 거예요. 하나님은 책망으로 교정해서 의로 교육합니다. 의로운 삶을 살도록 도우십니다.
우린 그 사실을요, 잊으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난 첫 번째 아들 하나님 죽여버렸잖아요. 그리고 그 밧세바 사이에서 두 번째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가 솔로몬입니다. 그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다윗 부모가 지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요, 다윗에게요, 그 솔로몬이라는 이름을 사무엘, 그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면요, 여디디야라고 이름을 다시 바꿔 지어줬어요. 여디디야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그 여디디야, 솔로몬의 다른 이름은요, 솔로몬을 위해서 지은 게 아니라 제가 느낄 때 다윗을 위해서 지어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가 비록 죄를 범했지만 내가 너를 계속 사랑한다는 걸 하나님은 다윗이 꼬꾸라졌기 때문에 다윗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끝까지 사용하셨잖아요. 참 그런 면에서 다윗은 훌륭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교훈하고 성경 말씀으로 책망해서 바로잡음으로 의로 교육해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격을 갖추어 가는데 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계속 배우는 동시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책망도 잘 받아야 될 거예요.